지금 이제 흔히 지금 백제, 대륙 백제 얘기하면서 많은 분들이 좀 그 한 발 더 나가가지고 유튜브 같은 데서 보면 지금 저 광동성, 그 중국의 이제 가장 밑에 있는 성이죠.
네. 네. 음. 네.
광동성의 이제 광서 장족 자치구 지역까지 갔다.
예. 예.
뭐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교수님께, 그 박사님께서는 좀 우려스러운 뭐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시더라고요.
<laughs> 맞습니다.
예.
그건 왜 제가 우려를 했냐면은 그 역사 스페셜, KBS 역사 스페셜에서 거기를 취재한 적이 있어요.
예.
그래서 이제 알려지게 됐는데, 근데 이제 재밌는 게 거기 촌장이 있으면 향장이, 백제향.
예.
근데 그 향장이 재밌는 얘기를 했어요. 근데 그거를 사람들은 까먹고 있어요.
예.
우리는 언제인지 모르지만 산동에서 왔대더라.
예.
이 얘기를 꺼내는 거예요. 저는, 예, 예.
자신들의 이제 출신을.
그러니까, 근데 다른 사람들은 그걸 딱 빼먹고, 저는 그걸 캐치했거든요.
예.
그래서 아니다.
예.
그러면 산동에서 왔다 그랬거든요. 그 사람들이.
예.
그러면 산동이 맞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지금까지 다 설명을 드렸으니까. 근데다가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, 그 남제서에, 우리 지금까지 남제서를 쭉 설명했잖아요.
예.
거기에 보면 메로왕, 아까 메로왕, 여기 메로왕을 임명하는데 그 사람 이름이 뭐냐면 사번명이에요.
사법명.
예, 모래사자 사씨입니다.
예.
우리는 이제 역사할 때 사자인데 삼이자씨 같이.
예.
근데 이 사씨는 지금도 대성이에요. 중국에서 굉장히 큰 성이에요. 그걸 갖다가 백제인이다. 이걸 이제 저한테 힌트를 주셨어요. 임승국 선생님이. 그래갖고 제가 족보를 우리처럼 큰 백과사전 비슷한 게 있습니다. 그게 만성통보라는 책하고 백과성 고락이라는 책인데 이 책을 제가 찾아봤어요.
예.
그랬더니 뭐냐면 사씨는 백제이냐 이렇게 써 있어요. 깜짝 놀랐죠. 그리고 두 번째로 뭐냐면 본향은 산동이다.
아.
그러니까 여기에 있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이들이 어느 시절인가 그건 모르겠죠. 그 사람도 모른다 그랬으니까 일로 밀려 내려간 거예요.
아.
예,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그걸 갖고 뭐 거기까지 뭐 백제가 다 그거는 말이 안 되죠. 예, 그거는 좀 너무 오바를 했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그 모래사자 사씨들이 이제 산동성 출신이었다.
예, 맞습니다.
그 백제인이었고. 그리고 아까 이제 앞에서도 살펴봤지만 그 산동 지역을 진출하는 과정에서 또 그 장수 중에 한 명이 사번명, 또 그 찬수류 이런 분들이 파견이 되잖아요.
예, 예, 예. 예, 예. 예, 맞습니다. 맞습니다.
그 후손인 거네요.
예, 맞습니다.
사번명에.
예.
예.
사씨가 지금 이 대만에도 대족이에요. 굉장히 큰 성입니다.
예.
예.
8,500만 대한국인 여러분, 대한 역사문화 광복 대장정에 동참하지 않으시겠습니까?